숟가락으로는 성에 안 차 막 그냥 뚝배기를 들고 보는 손님들. 그렇죠, 이렇게 먹어줘야죠.
아, 너무 좋죠. 뭐 계곡이나 이런 데 놀러 갈 필요 없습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요거 하나 먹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닭의 기운이 온몸에 쫙 퍼지는 게 힘이 넘칩니다.
근데 여기
힘이 어느 정도로 넘쳐요?
아,
가격이 좀 있어 보이는데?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저복을 그냥 지나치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저렴한 닭곰탕 가격 나갑니다.
삼천구백 원.
닭곰탕이 삼천구백 원.
말도 안 돼.
진짜 너무한다.
보통은 칠천 원이 훌쩍 넘는 닭곰탕.
반값도 안 되는 건데 이거.
이 가격이면은 복날만 먹을 게 아니라 매일 먹어줘야겠어요.
매일 먹어도
살코기가 가득 담긴 닭곰탕이 단돈 삼천구백 원. 대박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한 끼 두둑히 먹고도 사천 원을 내면 백 원을 돌려주니 괜히 미안해진다는 손님들.
아.
저 이런 가격 처음 봐요. 가격 대비 가성비 짱이에요. 맛있고.
삼천구백 원이면 정말 저렴하죠. 보통 요즘 김밥도 한 사천 원, 오천 원 하지 않나?
음.
근데 삼천구백 원에 밥이랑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뭐
뭐 여섯 명이서 먹으면 보통 점심값 오, 육만 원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먹으면 한 이, 삼만 원 정도에 저렴하게 식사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닭 반 마리도 아닌 반에 반에 반 마리 값인 삼천구백 원. 대체 이 놀라운 가격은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알고 싶어요.
약간의 불편함도 계시겠지만 고객분들이 직접 손수 음식을 픽업하셔야 되고 다 드신 뒤에 반납해 하셔야 되는 그 부분이.
해야죠, 해야죠.
셀프 서비스요? 아하, 손님이 직접 주문하고 계산까지 또 직접 갖다 먹고 반납하는 셀프 서비스.
아이,
인건비 줄여서 사장님이 뭐 더 좋은 양과 질로 고객들한테 해줄 수 있어서 저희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 비결은 재료 구입에도 있었는데요.
이거는 지금 닭뼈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돼지 사골입니다.
같은 동네에 사시는 고기 회사 사장님이셔서
아. 전체 요즘에 가격을 저렴하게 하시니까 저희도 가격을 저렴하게 하는 걸 맞춰주기 위해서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와.
가격은?
아직은 비공개로 해야죠.
아.
이웃의 정이 담긴 재료, 조리법이 조금 독특하다네요. 닭곰탕은 이렇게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삶아서 살코기를 발라내는 게 일반적인데요.
그렇죠. 네, 결대로 찢어서.
주인장은 특정 부위를 쓴다고 합니다. 그게 어느 부위인가요?
다리가 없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게 닭 다리살이랑 넓적다리살이 붙어있는 살이거든요.
그쵸.
기름기가 조금 다리살이 가슴살보다 많긴 한데 그거는 이제 조리 과정 중에서 저희가 기름기를 거의 다 제거를 해서 부드러운 닭다리살의 좋은 맛은 살리고 기름기는 제거해서 장점만 조금 극대화시켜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겠다.
닭뼈와 다리살, 각종 약재를 넣고 끓이면서 기름을 계속 제거해주고요. 여기서 끝낼 리 없죠? 소금물에 닭다리살을 한 번 더 데쳐서 남아있는 기름기까지 제거!
아, 맞아.
야, 역시 가왕식당 주인장은 남다르네요.
싹 빠지네.
이렇게 두 번의 노력 끝에 다리살의 부드러움은 살리고 기름기는 쫙 빠지고, 이 정도 재료의 노력에 정성까지 쏟아지면은 아우, 맛이 없는 게 이상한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손님들의 맛평가를 봐야겠죠. 냉철하고도 객관적인 손님들의 입맛. 그런데 가왕 닭곰탕만의 남다른 점을 발견했다는데요.
음. 국물은 진짜 깔끔하고 음, 그다음에 이제 시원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끈적끈적거리거나 좀 이렇게 불순물 있는 그런 맛이 아니에요.
비법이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아유, 거의 뭐 생수 느낌인데?
주방에 들어가니 아니 이거는 황태 아닌가요?
기름기가 어느 정도 제거된 육수와 황태 육수와 배합을 해서 그러면 기름기가 더 많이 없어지죠.
어.
기름기를 줄이는 건 물론 담백함과 감칠맛을 살리기 위해 황태 납시오. 한 번 구운 황태는 채소와 함께 끓여가지고 육수를 만들어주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황태 육수를 닭육수와 적절히 섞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시원하겠네요.
음.
닭육수만으로는 부족한 점을 채우고 싶어 열심히 연구했다는 주인장. 그 덕분에 닭육수와 황태 육수가 만난 진한 국물이 탄생했습니다. 맛에 대한 열정, 만족을 모르는 주인장의 착한 욕심 칭찬해요. 일반 닭육수와 가왕표 육수, 과연 맛에서도 차이가 날까요?
아, 색이 다르구나.
손님들에게 어떤 육수가 가왕 닭곰탕의 육수인지 알려주지 않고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요?
어.
만장일치로 가왕표 육수 선택!
근데 이게 좀 더 국물도 맑고 깔끔한 것 같아요.
기름기도 없고 좀 담백한 것 같아요.
어.
주인장이 정성 들여 두 번에 나눠 끓인 닭곰탕. 그런데도 삼천구백 원이니 과정을 알고 보면 더욱 감동적인 가격입니다.